망했다 이거 이거 비디오 안 비디오 촬영도 안 하고 시작했어 자 다시 다시 자 인터넷으로 셀프 안녕하세요 준원. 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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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저 먹고 하울다요1 1 살. 아 초등학교 왕년 프리첼, 자5기부파이 r 드에도 포사리사리. 오빠. 아까는 외웠었잖아. 아까 저 아저씨가 모르고 버튼 눌렀는지 알았는데 안 눌렀어. 다시 찍는 거야 그래서 누군지 몰라. 오빠 오빠는 기억나네. 오빠는 자이 오빠. 그. 어이 오빠 이오빠님아 응. 오케이 어, 자 빨리 이제 해그 다음에 이제 일로 와 일로 와 아가다 다시 해야 돼자 너부터 다시 인트로듀스 요셀 안녕하세요 저는 일곱 살입니다아 잠깐만 아저시구라서 하나도 하나 안돼 초등학교 1학년 7살 말리넷 오케이 자휴 인트로. 스초학 아홉 살 초등학교 삼학년 뭐라고 빵알란 엘라. 야 이거 아저씨부터 정신은 정신 차려, 엘라. 어. 자 이제 너희들도 고르고 싶은 거 골라. 아참 너희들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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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이거 보내셨나? 누가 호게이브 파이 원그레더. 짜리짜리. 아 얘들 이게 중요하지 이자 아저씨 따라해. 동준님. 동준님 어자 동준님 안녕하세요. 동준님 어. 안녕하세요. 신호 신호. 동준님. 어 동준님 오케이. 어, 동준님어 동줌님 아유 우리 지가, 지랑 나이가 똑같아 빨리 진짜 너네도 사 사가지고 내려놔 아자 이름 잊어먹기 전에 빨리 유 추스 유 바이 엘 엘라 라 그랬고 여기 하나는 말리넷 말리넷 아홉 살짜리 초등학교 3학년 7살 초등학교 1학년, 그 다음에 프리체리, 프리체리 11살 초등학교 5학년이다. 그랬던가? 얘들은 네. 아, 새로 들어온 애들 같아. 은데 네. 아, 아, 한숨 잘라고 누웠는데, 에, 이태까지 꺼 다. 오. 업로드 시켜놓고 이제 한숨 자려고 탁 누웠는데. 뭐 자꾸 쌀이 쌀이 뭐 자고 있어요 쌀이 쌀이 막 이랬었는 통에 잠을 잘 수가 있어야죠. 아. 이런, 이런 더운 나라에서는 낮잠을 가끔가다 한, 한 번씩 자줘야 되는데. 근데 얘들은, 얘들은, 얘는 어디 살아? 얘들. w h 리 r e is h 예예 yeah, yeah. Where is your house? 말리넷 자기자 Where is your house? 낫사랑 관라이모 뉴빌리지 빌리지야 뉴빌리지인데 누군지 모르겠네 어디 살아예 프리첼예 어디 살아 Where is y o 이드유 o 하우스. 모르는구나 저저 저. 안되겠다 되겠다. 프리째 저가서 저기 저 티처 메리 좀 오라 그래 봐봐 티처 메리 콜링 좀 해줘 티처 메리 아이고, 아이고 아저씨가 이리 봐봐 뭐 물어도 대답이 나와야지 루이스 잠깐만 네, 피처를 불러놓고 서 어, 질문을 해가면서 새로운 아이들이기 때문에 이, 잘 몰라요 그, 루이스 얘가 말리네시라며 그지? 어, where is her house? Uh, near t h e r i 어디? 어디? 하스민 하우스 uh, 그럼 이제 하스민에 뭐가 시스터. 되는 거야? 하스민 시스터야? 시스터. 아 하스민 하스민 시스터. 그 다음에 얘는 얘는 엘라라 그러던데 얘는 얘는 어디 살아? 안토네 어... 아. 시스터 안토네즈. 예? 어. 그러니까 어디야? 얘들 아니잖아. 얘들 시스터는 아니고 너. 어디 어느 도 시스터. Oh, anyway, 아무튼 yes, 얘도 뉴빌리지에 살아 어, 얘도 뉴빌리지에 yeah. 살아 안토네파들이 yeah. 이제 또 서서히 나오기 시작하는구나 안토네이래 보자 안토네시랑 닮았나 볼까 안토네 <laughs> <laughs> 얘들은 올레디 파스 했는가 멀티플리케이션 파스 했어 데이 파스 멀티플리케이션 멀리 파스 멀티플리케이션 그런데 얘는 Bales. 야, 너 초등학교 3학년이라제2학년이고 얘는 그레이드1 얘는 그레이드그안톤래도안똘래도안 그래도 안 그래도 안 그래도 리그래 한번 그래었다고잡도 누명 다쓰고 그래도 안다래도안 그래도 막 샀네. 도구야 누가 밤버스 샀어? 멀리트멀리 <laughs> 멀리네트 왜? 네, 밤에 오줌 싸나? 이제 <laughs> 밤에 오줌 싸. 어. 아, 왜 저거 저거 누가 산 거야, 저거? 아, 여기산 거야. 난또난또얘 밤에 오줌 싸는 줄 알았네. 맨스칸 <laughs> 시블링스. 아, 동생들 이 있어? 어이구 언니라고 또 동생들 동생 기저귀 챙겨 주는 구만또 돈리코멘드 음. 아이템 어. 더블 랑, 우랑 코하. 아 그렇구나. 저 <laughs> 이제 전혀 모르던 애들이 이제 이렇게 컸네요. 그러니까는 벌써 한4년 되니까는. 얘가 일곱 살이 되는데 얘뭐 왔을 때세 살이었겠죠, 그죠? 세살네살때 보고 이제 보니까는 모르겠죠, 그죠? <laughs> 오, 요건 누구 거야, 요거? 요거 제복 되는데 요건 누구 거야? 어, 시 다운데요? 시 다운, 어, 프리첼, 앉아, 저쪽으로 앉아, 시 다운, 어, 어시 다운. 자, 플라스틱 하나 주세요. 얘부터 해야 되겠 자, 너는 플라스틱만 들고 있어. 홀딩 플라스틱. 그렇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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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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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h 네. e 네. U.S. 고. 10 times 3. 30. 오케이. Okay. <laughs> 자, 쿠. 11 times 2. 22. 어우 oh, 잘한다. 응. 8 times 4. 32. 아이. Oh. <laughs> 8 times 3. 이거. 몇 나가보. 24. 자, 산교육의 현장입니다. 30. 아, 그건 뭐, 그건 내가 계산할게. 30. 그것도 30야? 3 t 6. 1 8 어우, 좋았어. 10 times 9. 10 times 9. 10 3 times 24 23 14 11아이10 어. 14 아이스 프라이스는 묶어서 저기 USK 해야지. 어. 자 어, 어쨌든 자캔 얼마짜리 43. 35. 35. 33. 43. 35. 이3 34. 4거 42. 44. 42라매. Spicy, 44. 44. 44. 60. 60. 60. 44 4 0스파이0 60. 4 0 60. 60. 60. 60. 60. 6 남았어 60. 6 6자 자자 스낵하나 들어 스낵 스낵 확 뜯어 어. <laughs> 스낵하나 어. 스낵 들어 빨리 먹었어. 오바야 빨리 스낵하나 들어 <laughs> 뭐하니 빨라 뭐? <laughs> 자, 확잡당겨 빨리. 어, 가야지, 어. 얼마야? 텐. 어, 자, 텐 하면은, 어. 자, 됐어. 홀딩. 신호. 빨리 인사하고 가, 빨리. 아올 때는 시키가게 외우더니 갈 때는 이제 다 잊어먹고 가는 거아야님님람님 어? 오님 휘파람님오 오빠람님 어이구 왜왜 잘하다 말고 마지막에 이게다 잊어먹었어 자 빨리 자휘파람 바람님 아니야. 너는 이 오빠님. 이 오빠님. 호파님? 이 호빠님이 아니고. <laughs> 이, 이 오빠님. 이 오빠님. 이 오빠님. 어. 이 오빠님. 감사합니다. 어, 알았어 가. 야, 호빠도 나오고 막 난리 난리. 네. <laughs> 너 호빠가 윤호 왓스미닝 호빠. 빨리 가. 자, 이제 얘들, 얘들, 남았어요. 저들 저거, u 거 누구 거야, 저거? 어 앉아, 시 a 운시 a sit down. Sit down. I sit down. t 어, g o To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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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i g e t t t 하네 e t 1 g 어? 빌어. 아, 이 어. 이거 제로 80. 오케이, 됐어. <laughs> 틀리면 넣지 마아틀리면 넣으면 안 돼. 14 times 2. 14 times 2. 아, 그런 건너 108. 자. 붙대요. 어, 너무 높은 숫자는 지금 힘들어. Hey. Same price the... kiyang, Asia, same price also? We'll Wala pala ka price? 2 times 30. 2 30. 60, no. 60. 60. 60. 6원6 어려운 건 어려운건 건너뛰자0 60. 15. 15. 15. 15. 15. 15. 1 주인이 20. 을 몰라 28. 27. 27. 2 2 8 27. 27에다가 11어또28 28아익스트38 38 어이 한참 남았어 빨리 더사 음. 한참 남았어 <목소리> 왜 이렇게 많이 남았어 뭐내버 <목소리> 두고 <목소리> 빨리 많이 골라 어어 <목소리> 빨리 골라 핀 <목소리> 너도 빨리 <목소리> 더 골라 너도 <목소리> 너도 더 골라 <목소리> 예 어, 얘부터 빨리 많이 골라 얘부터 빨리 어 빨리 골라 줘 아야 사 times 아 이거 일단 일단 내려놔 거기서 일단 내려놔 빨더 빨리, 빨리 더 골라 더 골라 조금만 더 골라 조금만. 아 저기 얼마라 됐지 저거 저거. 떨티 파이브. 아 떨티 파이브 그럼 얼다됐어 어, 잠깐만. 떨티 파이브 또 그거. at. 어 at야. 아 됐어 자 이제 자야 너도 스낵 하나 골라 스낵 스낵. 어두 배도 남았어 빨리 줘. 캔디 아 캔디는 무슨 저 스낵 하나 줘 저기 스낵 하나 줘. 응. 스나카나 빨리. 음, 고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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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운. 어, 확 뛰어. 어, 어, 오케이. 들어. 자, 들어. 너는 저8페소 오바야 8페소 가자. 어. 자, 자 누구라 그랬어? 누구? 누가 이거 사 주셨어? 고바이 디스완. 동준님 어, 동준님 감사합니다. 동주님. 어, 빨리 간지. 저쪽으로 가. 가. 이제 여기 저 누구야? 하. 어, 여기 말리네시라 그랬지. 말리네 얘가 얘가 구구단을 패스했다고 그러는데. 네, 여섯 조금 도 사야 되겠다. 못. 난껐다만 아, 커피코 브라운. 에. 커피코가 브라운도 있고, 어, 블락도 있어요. 저는 블락밖에 안 먹으니까. 는 커피코 블락이 그나마, 에, 입맛에 맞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시작할까? 시작할까? 자, 봉지 들고, 아가 앉아. 앉아. 민꽃. 어, 어, 그리고 이제 그 봉지 열고 야 아저씨가 물을 거요 대답해. 자, 이 이리 봐봐봐 봐. 이 블락 올. 이 비켜야지. 이쪽으로 앉으아래 어. 어. 카메라를 다 가리잖아. 자. 자, 시작합시다. 큐. 7이 i 어이, 똘똘한 말리네. 7 times 4. 오 잘한다. 9 times 8. 오우, 기특한데. 14 times 3. 아이, 14 times 3는 자, 42 자, 묻지 뭐 어, 그리고 어려운 거는 묻지 마라. 11 times 2. 어, 22. 22. 아, 그런건 물었어도 되는데. 소사야. 어, 그럼 물어봐봐. U S U S 거. U S 거. 거. 15. U S 거. 10 times 2. 오케이 오케이. 떨트자 잘했어. 다음. 10 times 2. 된다. 응. Seven times two e times t 아이, 해봐, eleven times t 좀 힘들어? 알았어, 어. 33개. <laughs> <울라 그랬다. 웃음> 14. 14. 14. 14. 20. 20. 2 20. 20. 2 i 20. t 20. 2 2 8 20. 20. 그거? 20. 20. 2 2 2 내가 트2 7에 28년에 2 8년아8이게 8년에 8 2에 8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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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에8년 알아서 에 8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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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 8 어. 11 11 35 35 이거 빨리 년어8년 네. 얼마야 이거? 9 38. 38. 자, 자, 1 8 어, 19 자, 자19 19 19 19사도사사사싶은거사 이거 사사싶어 이거 이거 사고싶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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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 19 2 9 19 1이19 19 27. 아, 오케이 자, <laughs> 9번2 7 9이면은 <laughs> 에이 e s o 오바야. 난... 응. 오케이 빨리 들어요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잠깐만 이, 이거 누, 누가 사주시는 거야 후기부디스만 몰라 알았어 gives this one? 동 d 님동 t 님 n o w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 안 해도 돼 이제 그만 해도 돼자 동주님 감사합니다 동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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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어 빨리 가 이제 얼른 아이고 요번에는 네, 네. 그래도 계산 많이 해볼까